안녕하세요. 렉스의 레고노트입니다. 오늘 준비한 첫 번째 레고노트의 주인공, 바로 이 제품입니다. 스타워즈 시퀄 에피소드 세븐부터 나인까지를 관통합니다. 퍼스트오더의 주력 함대입니다. 다만 사실상 영화 전체를 보면은 병풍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잘 안 나와요. 이천십칠 년에 발매한 천사백십육 피스의 작품, 바로바로 칠오일구공 퍼스트오더 스타 디스트로이어입니다. 설명서는 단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사백 피스가 넘는 기체인 만큼 굉장히 두툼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총 열한 개의 봉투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 다음은 외부를 확인해 볼 텐데요. 외관은 두꺼운 장갑이 선체를 감싸고 있는 구조입니다. 우측부터 보시면 선체를 굉장히 디테일하게 꾸며놨습니다. 스타 디스트로이어에는 외관에도 각종 장치가 많은데 이걸 작은 브릭으로 설명해놨네요. 좌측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모양의 장갑이죠. 이번엔 관제탑입니다. 관제탑은 지금 나오는 원화 이미지, 여기서 볼 수 있는 낮은 모양의 관제탑을 디테일하게 표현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살릴 수 있는 포인트만 정확히 살린 것 같네요. 엔진 부분은 세 개의 분출구와 여덟 개의 보조 엔진으로 구성되는데요. 영화에 나오는 개수를 정확히 맞췄고 깔끔하게 조립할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조립하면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아닐까 하네요. 내부를 보려면 관제탑을 올리고 양쪽 장갑을 열어야 하는데요. 선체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 장갑은 이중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연결하는 브릭을 통해 일 단, 이 단으로 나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좌측도 마찬가지로 이 단으로 구성됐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관제탑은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 말곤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 그리고 관제탑 뒤에 꼬리 날개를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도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 말곤 다른 건 없었네요. 그리고 엔진을 보시면은 좌우에 작은 날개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곳은 아마 제 예상으로는 하이퍼드라이브, 그러니까 광속주행을 진행할 때 펼쳐지는 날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좌우측에 한 개씩 확인할 수 있고요. 다만 조립할 때 브릭이 자꾸 빠지는 상황이 많이 발생해서 조립하실 땐 주의를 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내부는 앞과 뒤로 나눌 수 있는데요. 우선 앞쪽은 중앙통로와 퍼스트오더 크루들이 업무와 전투를 진행하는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좌측과 우측이 동일하게 이루어져 있고요. 작지만 많은 부분을 기계 모양의 브릭으로 채웠습니다. 다만 뒷면에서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우측 뒷면은 이쪽도 역시 크루들이 업무를 보고 전투를 진행할 수 있는 공간이지만 기계가 조금씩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좌측 뒷면은 조금 다르게 크루들이 조작을 할 수 있는 작은 공간, 그리고 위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홀로그램과 대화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곳에서 지시를 내리거나 회의를 하는 장면을 연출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홀로그램 앞에 굽어진 테크닉 브릭과 관련해서는 잠시 후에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저 굽어진 브릭은 도대체 뭘까? 라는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바로 손잡이 용도로 장착된 브릭인데요. 운반할 때 굉장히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직접 밑에를 받쳐서 움직이거나 앞을 무리하게 잡아서 브릭이 빠질 수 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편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는 양옆으로 네 개씩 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기를 눌러가지고 발사하면 됩니다. 아, 정말 못 맞추네요. 다음은 피규어 소개입니다. 칠오일구공 퍼스트오더 스타 디스트로이어에선 총 여섯 개의 피규어가 있습니다. 우선 퍼스트오더 오피셔, 장교라고도 하죠. 퍼스트오더 셔틀 파일럿, 퍼스트오더 스톰트루퍼와 어깨에 하얀 견장 보이시나요? 소대장 개념으로 추정되는 스톰트루퍼 중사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퍼스트오더 수장 슈프림 리더 스노크와 드로이드죠. 비비 나인 이를 획득할 수 있는데요. 스톰트루퍼를 제외하고는 얻을 수 있는 방법이 한정되어 있는 피규어들이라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피규어로 취급하긴 아리송하지만 홀로그램 피규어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누구의 홀로그램인지는 정확한 정보가 없지만 저는 카일로 렌의 홀로그램으로 추정했습니다. 에피소드 나인의 개봉과 동시에 여러 의견이 나올 수 있다고 보네요. 마지막으로 브릭을 조립해서 만들 수 있는 의료용 드로이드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피규어를 활용해 어떤 장면을 연출할 수 있을까요? 스노크가 홀로그램 대화를 통해 누군가에게 지시를 내리는 장면, 만약 레이와 핀, 카일로렌, 헉스 장군의 피규어가 있다면 스톰트루퍼였던 핀의 탈출 장면, 헉스 장군과 카일로렌이 중앙통로에서 직접 지휘하는 장면은 물론 이렇게 에피소드 나인에서 나오는 레이와 카일로렌의 대결하는 장면, 비비에잇을 놓쳐서 분노하는 카일로렌도 연출이 가능합니다. 조립 후기를 남기자면 당시에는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특히 내부 뼈대를 건설할 때부터 속도가 나기 시작했고요. 다만 마지막 부분이 이제 외부 장갑인데 여기는 비슷한 색이 워낙 많고 작은 브릭을 제법 사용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손이 좀 아팠던 기억이 있어요.
그 외에는 재밌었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특히 스타워즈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꼭 조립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만약 스타워즈에 관심은 없지만 레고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 제품은 한 번쯤 조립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렉스 지수입니다. 렉스 지수는 난이도, 장식용도, 재미 세 부분에 걸쳐서 점수를 매겨봤는데요. 렉스 지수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니 오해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난이도는 별 네 개를 주고 싶습니다. 천사백 피스가 넘는 제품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어려움은 있습니다. 장식용도, 이것도 별 네 개를 주고 싶습니다. 이 제품은 오십육 센티미터에 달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실제로 조립을 한다면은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장식장 어디에다 놔도 존재감을 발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재미, 별 네 개 반입니다. 저는 이 제품을 조립하면서 굉장히 재밌었었어요. 분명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작은 브릭도 많아서 손이 아프긴 했지만은 그만큼 조립하는 재미도 있던 제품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온 렉스지수 총점 바로 별 네 개입니다. 스타워즈 팬심을 더한다면은 별 네 개 반을 주고 싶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